예, 안녕하십니까, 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지난 몇 년 동안 뭐 코로나십구나 어, 러시아 전쟁 여파로 각 나라들이 좀 봉쇄가 되면서 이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해상 운송이 원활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선박 컨테이너 수가 이제 급감을 했다가 뭐 최근에 뭐 중국의 with 코로나 전환이나 국제해사기구죠, 아이엠엠오 환경 규제가 좀 강화가 되면서 어, 컨테이너선을 비롯해서 친환경 엘엔지 운반선 수주 물량이 최근에 본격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삼성중공업이죠. 최근에 미국 쉐브론바 엘엔지 선을 여섯 척 수주를 받았고, 지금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처음으로 엘엔지 운반선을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엘엔지 운반선 수주가 증가하게 되면은 이 엘엔지 관련 기자재 업체뿐만 아니라 이 후판을 공급하는 철강 관련 기업도 당연히 수혜를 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이 엘엔지 강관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 친환경 엘엔지 강관을 만들고 있는 기업 중 한 종목입니다. 어, 종목은 휴스틸입니다. 이 휴스틸 같은 경우는 뭐 배관용 강관이나 뭐 탄성 강관을 생산하는 기업인데 어, 국내 고객사로는 포스코나 현대제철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매출을 좀 보시면 지금 지난해 매출이 일조 삼백구억 원, 영업이익이 이천팔백억 정도를 기록을 하면서 지금 일조를 돌파를 했습니다. 지금 휴스틸 같은 경우는 미국 수주가 계속 증가가 되면서 지금 미국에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지금 텍사스 쪽에 연간 이십오만 톤 지금 친환경 에너지 강관 공장을 짓고 있는데, 이 미국 쪽에 이제 공장을 그 개설하게 되면은 이 국내를 거치지 않고 바로 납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반덤핑 관세나 세금 부분에서 상당히 유리하게 시장을 선점할 수 있겠죠. 즉 국내를 좀 보면은 지금 세아제강이 이 엘엔지 강관을 지금 순천에 일만 톤 정도 공장을 지금 건설하고 있는데, 휴스틸 같은 경우는 군산이나 이 미국 공장이 준공이 되면은 총 백사십구만 통 엄청나게 생산 라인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휴스틸 같은 경우는 지금 이미 미국의 그 영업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준공이 되면 이 엘엔지 관련 강관도 엄청나게 수요도 증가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좀 보셔야 되는 부분이 이 중국입니다. 중국에서 올해 이천삼백조죠. 인프라 투자를 엄청나게 지금 증가하고 있는데, 이 철강 관련 업종 지금 하반기로 갈수록 가격이 지금 올라갈 걸로 예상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체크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 부분입니다. 이 휴스틸 같은 경우는 이 사우디 이 스틸파이브죠. 스틸파이브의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이대 주주로 지분을 갖고 있는데, 네옴시티 같은 경우는 하반기에 지금 수주 관련 내용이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차트를 보고 좀 말씀드릴 텐데, 지금 보시면은 이 하단까지 주가가 밀렸다가 서서히 V자 반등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구간에서 자리만 잡으면은 이 상단 구간 뚫어주면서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제가 이 주가가 이 하단에서 좀 안착이 되면은 일 차 매수 사인을 지금 잡아드릴 건데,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연락 주시는 분들은 이쪽 일 차 매수 타점 잡아서 목표가까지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주식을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급등하는 종목을 따라가는 매매를 하시다 보면은 단기적으로 수익이 날 수 있지만 언젠가는 손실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지금 올라갈 종목을 미리 선점해서 투자하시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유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